예, 오늘은 마가복음 오백팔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어, 빌라도는 그분이 이미 사망하셨는가 기이 여겼습니다. 그죠? 뭐 삼 일에 보통 어, 탈수로 죽는 십자가형인데 여섯 시간 만에 운명하셨다는 사실을 어, 알고 와서 몸을 시체를 요구하니 어, 너무나 기이 여길 수밖에 없는 거죠. 어, 백부장을 불러 어, 그분이 오래 죽어 있었는지 그에게 물었습니다. 아, 이제 백부장은 이제 어, 뭐 십자가형을 담당하는, 뭐 한두 번도 아니고 항상 담당하는 백부장, 그 책임자죠. 불러서 어, 그분이 어디 죽었느냐 하고 이제 어, 사망 사실을 어, 물어본 거죠. 오후 세 시에 어, 돌아가셨고 어, 현재 시점은 저녁 여섯 시가 안 된 상태로 보고 있고요. 이제 다섯 시 정도나 어, 여섯 시로 보고 있는데 어, 겨울 쪽이니까 이제 어, 다섯 시 상당히 크죠. 그러니까 이제 그, 아, 빌라도는 이제 그, 그 죽었는지 확실히 죽었느냐. 어, 그러니까 이제 아마 백부장이 말, 말했겠죠. 백부장이 이제 백부장은 그, 뭐 앞에 지켜본 사람이니까 정확하게 말을 했겠죠. 어, 예수께서 이렇게 여섯 시간 만에 어, 운명하는 것은 아마 십자가형에서는 아마 뭐 최초일 수도 있는 것이고요. 물론 그 십자가형의 그 예수님께 특별하게 이제 심장, 어, 심근경색으로, 어, 심장 마비로 빨리 단축돼, 예, 단축된 면도 어, 있지만, 어, 그것은 어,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메인이 아님을 어, 알려주는 것입니다. 삼 일 동안에 그 삼 일 동안에 어, 십자가가 진행되면서 운명하신다면 어, 언제 지옥 갔다가 또 천국 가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어, 삼 일 만에 내가 일으키리다, 성령 일으키리다, 낙원 천국에 올라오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렇게 되려면은 이제 시간적으로 어, 일반적으로 사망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거죠. 예, 일어날 수 없는 거고, 어, 그래서 어, 이 삼 일 가운데 어, 첫날이 이제 어, 바로, 바로 운명하시고, 어, 바로 이제 운명하시고 이제 지역이 강하시고, 마지막 세 번째 날, 어, 천국에 올라가십니다. 그래서 이제 삼 일 만에 성전을 세우겠다는 말씀은 삼 일 뒤에 어, 부활을 의미하지만 사실은 부활 아니 아니라 바로 어, 시온 성전, 천국의 성전을 어, 일으키시는 것을 의미하며, 동시에 이 땅에 그 하나님 나라를 일으키는 것 때문에 해서 삼 일째 때 드디어 천국 가시는 걸로 그렇게 이제 구조 잡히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첫날은 이제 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그다음에 이제 지옥을 경험하시는데, 어, 바로 다음 날, 만약에 오후 세 시부터라면 이제 계속 지옥 경험하시죠. 그래서 다음 날 경험하시고, 그리고 지옥에서 계시다가 이제 세 번째 날, 아, 세 번째 날, 어, 물론 새벽, 이른 새벽이죠. 새벽에 이제 드디어, 어, 그때 이제 라하천국에 어, 올라가, 올라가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시간 테이블을 갖고, 어, 역사하셨는데, 어, 근데 이제 그 예수님의 사망 사실은 이거는, 어, 증명됐다는 것입니다. 어, 사망 사실이 증명된 거예요. 잠깐 죽었다가, 잠깐 죽었다가, 어, 이제 다시 또 이렇게 뭐 깨어나신 게 아니라, 음, 왜냐면은 삼 일, 삼 일째 그랬다도 했는데, 그리고 이제 덜 죽으셨는데, 어, 덜 죽으셨는데, 그냥 갖다 이제 돌아온 줄 알고 그냥 갖다 저, 저 무덤에 넣어놨다가, 그냥 삼 일째 그냥 어떻게 그냥 좀 좋아졌구나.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거꾸로 치면요. 누가 볼 때는요? 아, 불신자가 볼 때는요. 왜 그게 아닙니다. 예수는 확실히, 확실히 사망하셔가지고 뼈를 꺾지 않았다고 돼 있죠. 뼈를요. 뼈를 이제, 어, 꺾으려다가 확실히 운명 갖고 뭐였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제 창으로 찌르신 거예요. 사망의 확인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찔러보니까, 어, 물과 피가 나오는 거예요. 그 사망 사실 확인 때문에. 그래서 이제 창을 찔러서, 어, 물과 피가 나오는 거 뭐 확인해보고 혈장물이 됐구나. 어, 백 퍼센트 확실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사망 사실이 백 퍼센트 이제 인정받게 되는 것이죠. 어, 예수님의 그 사망은, 육신적인 사망은 이것은, 어, 하나님과의 그 분리를 일으킨, 아, 다음에 있을 지옥, 어, 강화에 대한, 어, 중요한, 어, 의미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육신이 죽는 것은 사실은 육신의 죽음, 죽음은, 어, 원래는, 어, 예수님 전에는 무조건 전부 다 하나님과 분리가 되는 거였죠. 죽자마자. 그러니까 이제 구약에는 이, 이, 믿음 할지라도 사망자가 분리돼 가지고 이제 드디어 하나님과 끊어집니다. 구약에서는. 근데 신약에서는, 어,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사망을 통해서 우리의 사망이 하나님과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 그게 이제, 어, 성전으로의 이루심이에요. 나와 천국의 이루심. 지금 이제 죽으면 분리되고 거꾸로입니까? 거꾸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집니다.
아, 사망을 감당하셨다는 것은 이것은 사망을 감당하셨는데, 어, 죽음을 감당하셨는데 이 죽음이, 예수님의 죽음이 어, 우리에게, 우리에게 어, 내가 인간의 죽음, 보통 죽음에서 드디어 아, 벗어나는데 죽음이라는 그 속성, 죽자마자 어떤 진주와 갈라지는 그게 구약입니다. 근데 신약 때는 그게 안 일어나죠. 신약 때는 우리가 죽어도 죽자마자 거꾸로 거꾸로 하나님과 가까워져요. 네, 바로 나중에 올라가니까. 아, 이런 변화가 신약에 있는 변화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망을 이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죠. 왜요? 이 죽음이 거꾸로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제 사나 죽으나, 그러니까 육신적인 사망을 하나 관계없이 그냥 뭐예요? 나는 예수 안에 있다면, 있다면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내가 그냥 육신적으로 죽음을 맞이하나 그냥 살고 있으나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다면. 왜요? 죽음의 힘을, 죽음의 그 사탄의 파워를 물리쳤기 때문이죠. 그래서 죽음이 주는 효과, 이펙트를 다 없애버리시고 이제는 사망의 힘이 없어요. 이제요. 의미 없어요. 근데 이제 왜? 하나님과 분리가 일으켰기 때문에 사망이 무서운 거였는데 이제까지 그게 없으니까 사망이 나한테 작용할 내용이 없어요. 거꾸로 우리는 죽는 순간이 영화로운 순간이며 우리는 죽는 순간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더 경험할 수 있는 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 장례, 장례를 할 때 많이 애곡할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니고요. 많이 뭐, 뭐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많이 슬퍼할 필요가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드디어 그 연합되는 어, 놀라운 어, 그 천국으로의 그런 환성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신약에 사는 우리들은 이제 지옥도 경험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이제 곧바로 천국에 올라가는, 그래서 이제 그런 축복을 얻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께서 삼 일 가운데 첫 번째 날 우리 육신적인 죽음을 통해서 사망의 권세를 이렇게 무너뜨리시고 사망의 권세를 무너뜨리시고 우리에게 어, 우리의 승리의 그런 깃발을 올려주신 것입니다. 이제 사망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뭘 두려워합니까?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예수님과의 분리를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달라요, 이제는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예수님과의 분리를 두려워합니다. 예수님과의 멀어짐을 두려워합니다. 왜? 이것은 진짜 사망의 본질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육신적인 사망 안 좋아하는데 예수님과 끊어지면 뭡니까? 그건 진짜 사망이에요. 곧바로 지옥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오히려 생명이 좋은 거죠. 왜? 그나마 자연계 속에 있으면서 영적인 빛을 받을 빛마저 없는 완전히 깜깜한 어둠, 어둠인 지옥에 떨어지니까 뭐예요? 그 진짜 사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사망을 사망을 철폐한 방법입니까? 우리 예수님 안에 들어갈 때 사망에서 승리했지만 반대로 내가 예수님 안에 밖에서 됩니까? 사망은 여전히 우리에게 인간에게 유효한 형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망이 또 두려움이 되는 거예요. 또 사망인데 사망인데 나한테 완전한 사망, 다시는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없고 다시는 회개가 일어날 수 없고 다시는 전가할 수 없는 완전한 분리, 그리고 완전한 드디어 종착역, 더 기회가 없는 맨 마지막 점이 사망이니까, 그래서 사망의 순간이 내 상태가 중요한 겁니다. 내가 사망 전에, 육신의 사망 전에 주님과 연합되어 있느냐? 그러면 사망이 우리에게 축복이죠. 반대로 내가 주님과 끊어지느냐? 그때는 이제 사망한 순간에 드디어 아무 기회가 없는, 아무 회개의 기회가 없는, 더 이상 아무것도 없는 정말 엔드, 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신적인 영적인 상태를에서의 주님과 관계가 매우 중요한 것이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바로 구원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 구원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지 않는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그냥 사망 선고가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미 심판을 받은 거예요. 이미 심판을 받은 거예요. 사망이에요. 그래서 예수 안에 있지 않다, 그냥 심판 받은 상태예요. 볼 것도 없어요. 사망 상태예요. 더 나가서 육신이 죽는다, 그러면 더 이상 기회마저 없는, 기회마저 없는 그런 선고가 떨어진 거죠.
뭐 재림 뒤에 불이 영원히 들어간 것은 물론이고 그냥 사망 자체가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가장 무서운 형벌 중 형벌이 되는 겁니다. 맨 마지막 날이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더 이상 기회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영원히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가는 오늘 하루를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붙어있기 위하여 나와 하루를 하나님께 내가 연합장 상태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하루하루를 사는 겁니다. 내가 오늘 끊어지면 그냥 심판 가운데 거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하루 하나님과 멀어지면 내 힘은 약해지는 거예요. 생명의 힘은. 그래서 매일 하루하루 주님과 연합되어 있는 상태, 그리고 이 시간에 사는 상태를 우리는 매일 얻기 위해서 줄다름 치는 것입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우리는 쉽게 하나님에서 끊어진다는 사실이고요. 쉽게 하나님과 멀어지는 사실이에요. 그게 우리에게 인간에게는 큰 또 어, 문제입니다. 마치 이 땅에서 병들면 죽는 것처럼 우리 영혼도 쉽게 병이, 영이 병이 듭니다. 인간은 쉽게 병이 들어요. 그래서 이 생명 유지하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과 애씀으로 나아가는데, 나가는데 이 내 생명을 잘 간직시켜주고 나를 도와주게 하는 게 그게 교회의 역할인 것입니다. 교회는 내 생명이 잘 간직시켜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생명의 젖줄이 되는 거예요. 생명의 젖줄. 세상에 어떤 것들도 감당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뭐냐? 음부의 문을 이기리라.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거예요. 왜요? 교회 외에는 아무도 내 생명을 보장해주지 못해요. 내 개인의 영역이 나를 보장하지 못합니다. 근데 교회는 나로 하여금 그것을 알려줘요. 그리고 붙들게 도와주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가 귀한 겁니다. 그래서 교회 예배 인도자, 교회 건물을 만드는 왕들, 또 하나님의 천국 지역을 선포해주는 선지자, 이런, 이런 핵심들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붙어가지고 우리는 영원한 사망 선고를 받지 아니하고 심판에 거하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의 그런 생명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 우리는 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사랑하는 것은 영적인 현상이에요. 왜요? 세상 사람들도 육신의 생명 고쳐주는 사람을 귀히 여기죠.
내가 죽어가는데 날 고쳐줬어요. 아, 그 사람 하늘, 하늘, 하늘. 아니겠어요? 하물며 내 영적인 생명을 붙잡아주는 이런 선지자와 예배 인도자와 왕들이 얼마나 귀하겠어요. 내가 죽는데 누가 살려줬대요? 남 살면 뭐예요? 의사 앞으로 살아간 거예요. 하물며 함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도록 맡겨준 다 직분자들에게 얼마나 충성을 다하겠어요. 정말로 그 영적인 일이 일어난다면. 그래서 우리 이 참교회는요, 세상적인 병원과 비교가 안 되는 난이도 높은 그리고 매우 중요한 영적인 오가니즘이 되는 거예요. 이제 사망에서 건짐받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는 감사를 드리고요. 또한 우리에게 이런 생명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세우신 교회에 대해서 감사드리며 또 하나님께서 머리가 되어주셔가지고 교회를 이끌어주시는 예수님께 우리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생명은 실제 존재하는 것이고 이것은 실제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사망 권세에서 벗어난 자가 되었고 이제는 내가 생명을 본 자가 된, 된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